안녕하세요. 전 토마스앵고요. 예, 오늘요 트레버 킬러3. 오늘요 제가 요 하우스헤드랑 Old Detective랑 볼 예정인데, 근데 여러분 사실 있잖아요. 제가 이거 비밀 하나 뭐라고 해야 되지? 알고 있는데요. 사실 여기 있잖아요. 여러분 이거 변신할 때 이거 모든 배지 다 있으신 분들은 이거 변신할 수 있는데, 만약 없으신 분들은 얻어야 돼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번 얻어보더라고. 잠깐만, 땅콩아. 아, 됐다. 땅콩이 glitch 가면 뜨득 땅콩이 안 쳐다보면 쫓아간다. Glitch 가면 찌직찌직. 안녕들 보야. 너 잡아먹을 거야. 근데 이번에 진짜 SCP-174 너무 잘 만들어놨는데? 와, 이거 진짜 SCP 같아 이거. 어디 갔지 그거? Old Detective. 여기 Old Detective 한번 볼게. 이거 제대로 못 봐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고. 맵 바뀌었네? 뭐야, 맵 바뀌었어? 여러분, Old Detective map이 바뀌었어요. 뭐야, 집이야? 이거 집 아닌 것 같은데. 그러면 돼. 텐트 아니에요. 뭔 소리야. 여러분 이게 Old Detective. 와, Old Detective <laughs> 왜 이렇게 생겼어? <laughs> 쫄라면 아니야 이거? 다음 어떻게 되지? 무슨 사진 나오나? 우후, 나 잡아봐라. 메롱메롱 잡아봐라. 점프력 낮아가지고 어떡하지? 옛날에 원래 점프력 낮아가지고 튀기 쉬운 것 같은데. 오, Old Detective 왜 이렇게 무서워? 오, 잡혀보자. 잡혀 어떻게 되지? 아! 땅콩이 체포했다. 으악. 땅콩이 체포 완료. 이렇게 해서 땅콩을 체포했습니다. 왜 땅콩을 왜 체포해요? 아깝잖아요. 아니, 그러고 보니까 제가 이거 하나 보고 싶은 게 이거 카툰 마우스도 보고 싶거든요. 아니, 근데 이거 바나나 이터랑 그런 건 어떻게 된 거죠, 자체가? 모르겠어요. 이번엔 어몽어스. 아니, 원래 촉수가 원래 3D였던 것 같은데 옛날에. 근데 지금은 2D로 바뀌었네. 촉수가. 어몽어스 촉수. 심지어 더 네모네모해졌어. 마인크래프트야 이거? 아니, 트레버 킬러3 갑자기 배지가 마인크래프트 바뀌었어. 자, 이번에는 요 하우스 헤드 한번 볼게요. 어딨어? 아! 하우스 헤드 얘는 바로 나타나요. 뭐야, 집이야. 아니, 얘는 진짜 바로 나타나. 뭐야, 진짜 이거 피하기 어렵네. 그래서 제가 이거 하나 보고 싶은 게 이 카툰 마우스 있잖아요. 제가 이거 무서워서 안 보려고 했는데 어차피 제가 저도 궁금하기도 하고 여러분도 궁금하게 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어디냐면은 카툰 마우스 어디 있어? 뭐야, 없어? 없는, 삭제됐나? 여기 있다. 여기 있거든요. 여기 와치타워도 곧 나오네. 여기 들어가 볼게요. 뭐야, 카툰 마우스야? 뭐야 이거? 맵이 똑같은데? 카툰 마우스 안녕. 찍찍찍찍. 찍찍아, 나 카툰캣이야. 잠깐만, 왜 이래? 얘 왜 이렇게 날 쫓아가는 거지? 왜 이렇게 날 좋아하듯이 쫓아가는 거지? 뭐야, 왜 이렇게 살살 때려? 야, 왜 이렇게 살살 때려? 얘 일부러 살살 때리는 거 같지 않아요? 그쵸? 찍찍찍찍.
<laughs> 너무 웃겨요. 자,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. 이거 섀도우 레드 이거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것도 무서운 사진 아직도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뭐 이렇게 깜깜해 섀도우 레드. 뭐 이렇게 깜깜해. 섀도우 레드 똑같이 나오나? 한번 다 보도록 할게요. 나올 것 같은데. 아! 뭐야, 안 나오더라 바뀌었네. 뭐야, 안 나오게 바뀌는 게 어딨어? 다른 것도 한번 보자. 이거 텀퍼 한번 봐요. 텀퍼 뭐지? 여기는 좀 무서우니까 패스할게요. 어쨌든 패스. 아주 무서워요, 텀퍼. 텀퍼가 무서워요. 저는 개인적으로 돌바디가 무서운 것 같은데. 그래, 돌바디도 무섭지. 안 그러냐? 안 그럴 것 같은데. 이번에는 나중엔 또 이 녀석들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. 데뷔 크리에이션 또 어떻게 바뀌고. 이게 있잖아요. 이거 캠핑 자이언트 이거 보기도 할게 까먹었는데. 와, 얘는 또 불맵을 바뀌었네, 자체가. 와, 여러분 자체가 불맵을 바뀌었어. 아, 근데 우리가 이거 제가 이거 저번에 봤던 루트헤드랑 비슷한데 맵이 상당히. 다음은 어떻게 되지? 안녕, 너랑 똑같구나. 잠깐 불 나와봐. 잠깐 불이 안 나와지기 때문에 제가 죽도록 할게요. 아, 불만 쳐. 뜨거, 뜨거. 자, 일단 오늘 어쨌든 요 트레버 킬러3 오늘 여러 가지 한번 살인마를 봤는데 너무 조금 봐서 좀 실망했죠? 다음엔 또 제대로 보도록 할게요. 올드 디텍티브 왜? 아니 올드 자이언트 왜 이렇게 됐어? 오늘 일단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 물러가도록 할게요. 안녕. 올드 자이언트 인사해. 안녕. 안녕.